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되는 식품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냉장고에 보관하면 오히려 좋지 않은 세 가지 식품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혹시 잘못 보관하고 계신 건 아닌지 확인해보세요. 첫 번째는 감자입니다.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하면 전분이 당으로 변해 단맛이 강해지고 조리 시 발암물질인 아크릴아마이드가 더 많이 생성될 수 있어요. 따라서 감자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빵입니다. 빵을 냉장고에 넣으면 수분이 빠져나가 딱딱해지고 신선도를 빨리 잃게 돼요. 남은 빵은 냉동 보관했다가 먹기 전에 전자레인지에 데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식빵은 냉동 보관하면 오래 두고 드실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는 냉장고에 보관하면 껍질이 검게 변하고 숙성 과정이 멈춰 맛이 떨어집니다. 바나나는 실온에서 보관하되 숙성 속도를 늦추고 싶다면 냉장 보관도 가능합니다. 이렇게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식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지금 냉장고를 열어 확인해보세요.